경호처 직원들 온갖 욕을 다, 욕이란 욕은 다 먹은 거 아닙니까? 사병이라는 욕까지 먹으면서 윤석열을 지키려고 했던 건데 뒤통수를 세게 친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김성훈이 또 윤석열 뒤통수를 친 거 아닙니까? 최근에 진술들을 보면 그런 흐름 자체가 경호처의 분위기와 무관하지 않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아, 김성훈이 지금 최근에 진술을 바꿨다고 지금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김성훈이 그렇게 했, 이야기했을 리가 없다고 윤석열이 지금 반응하고 있다고 주진우 피셜인데 그 바꾸긴 바꾼 거죠, 지금 김성훈 차장이.
예. 예. 그런데 김, 그렇죠.
어.
김성훈 차장이 바꾼 이유가 이제는 경호처의 거의 모든 직원들이 등을 돌려버린 거예요.
이유가
윤석열의, 윤석열의 행태를 보고.
어, 어,
그러니까 자기가 진술을 바꿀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자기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예, 예. 자기도 살아남기 위해서.
그러니까요. 윤석열은 모두를 다 배신하거든요, 원래. 자기 책임은 하나도 없고 다 부하가 잘못했다고 그러고.
아, 정말 아, 쪼잔한 거죠, 이게.
이런 리더는 본 적이 없어요.
최소한의 책임이라는 게 있을 텐데.
<laughs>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전혀.